안녕하세요. horsetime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horsetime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horsetime VJ 말탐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낙마학개론에 대해 배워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일 화에서 보여드렸던 말이 기립을 했을 때 고삐를 땡기지 말라고 하잖아요. 왜 고삐를 땡기면 안 되는지 이제 박병국님, 일명 도루묵님께서 영상을 제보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고삐를 땡겼어요. 근데 왜 고삐를 땡기면 안 되는지 자, 함께 보시죠. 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말과 함께 뒤로 넘어갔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말이 사백에서 한 오백 이상 가는 말도 있잖아요. 그 말이 그 몸무게로 나를 누른다고 생각해보세요. 굉장히 진짜 위험한 상황이에요. 다행히 이제 도루묵님께서는 안 다치셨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스럽죠. 자, 제 거 화면이랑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은 거의 정점, 얘가 넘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기립을 하잖아요. 기립을 했을 때 이 기립의 위치가 이 말이 일자로 섰을 때 그 위치와 가까울수록 뒤로 당기면은 뒤로 넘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말이 일직선으로, 거의 일직선으로 섰어요. 그 상태에서 뒤로 당기니까 말이 뒤로 넘어가요. 제 거 화면을 보시면은 그렇게 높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자, 제 거 화면을 보시면은 아까 도루묵님의 이제 기승을 하셨을 때는 거의 일직선으로 섰어요. 근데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자, 각도가 일직선으로 쓴 게 아니라 조금 더 앞으로 몸, 그 무게의 중심이 앞으로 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땡겼어도 뒤로 안 넘어간 경우고, 도루묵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직선으로 쓴 상태에서 땡기셔갖고 뒤로 넘어가신 거예요. 이 둘의 차이점은 아셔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는 낙마학 개론에 대해서 제가 저번 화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설명을 드린다고 했어요. 낙마 개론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낙마를 할 때 필요한 기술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면은 모르는 것보다 훨씬 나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뭐 딱히 뭐 이론으로 정립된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들 이제 통상 말을 타는 사람들이 대충 왜 낙마를 할 때 이렇게 떨어지면은 조금 안전하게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헬멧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낙마를 할 때 사람은 머리가 제일 무거워요. 그러니까 머리부터 땅에 떨어지게 되면은 머리를 다치면은 크게 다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항상 안전하게 떨어져야 돼요. 다리라든지 아니면 팔이라든지는 부러지면은 붙이면 돼요. 근데 머리는 한번 손상을 입으면은 회복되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아, 이 부분은, 머리 부분은 최소한 안 다치게 해야겠다 라고 하고 낙마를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고삐를 잡고 떨어지시면 돼요. 떨어지실 때 고삐를 잡고 떨어지면은 사람이 팔로 고삐를 잡기 때문에 떨어지는 위치가, 가만히 있어. 순돌아, 잠깐만 <laughs> 가만히 있어. 떨어지는 위치가 고삐를 어 그래. 고삐를 잡고 떨어지기 때문에 머리가 위로 가게 돼 있어요. 떨어지는 순간 다리가 밑으로 딱 착지가 되고 이런 형태로 떨어져요. 이런 형태. 그렇기 때문에 머리부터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고삐를 잡고 떨어지셔야 돼요. 그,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체력이 완전 꽝이다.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가져오자. 야, 형님, 체력이 꽝이야. 아. 자, 말을 타고 낙마를 할 때는 보통 고삐를 잡고 사람이 뒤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뒤로 해서 뒤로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정지되어 있는 차에서 뒤로 갈 경우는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말이 앞으로 팍 튀어나갔을 때, 그런 경우 빼놓고는 뒤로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보통 우리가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떨어지게 돼요. 떨어질 때 보시면은 고삐를 항상 잡고 떨어지는데 우리가 다리가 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떨어져야 될까요? 고삐를 항상 잡고 떨어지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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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고삐를 잡고. 그럼 머리가 항상 위에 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좀 덜 다쳐요. 다리나 이런 팔이나는 회복이 빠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리는 다치면은 회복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고삐를 잡고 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떨어진 상태에서 고삐를 잡고 있는데 있으면은 말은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사람을 밟으려 하지 않아요. 사람을 피하려 해요. 아시겠죠? 이거, 이게 하나예요. 항상 고삐를 잡고 떨어지셔야 된다는 거. 아, 두 번째 팁 알려드릴게요. 아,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자, 두 번째 팁입니다. 우리가 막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을 때 왼쪽으로 튼다. 말을 왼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왼쪽을 꺾어요. 꺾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체중을 요렇게 해서 꺾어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말이 왼쪽으로 돌면 사람 몸은 바깥쪽으로 쏠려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고삐를 왼쪽을 당김과 동시에 다리를 살짝 올려주세요. 이건 달리실 때의 포즈예요. 달리실 때. 달리고 있을 때. 평보 때는 이렇게 그 쏠림이 별로 없어요. 속보 때나 평보 때는. 항상 구보. 구보를 막 달리다가 왼쪽으로 당기면 내 몸도 바깥쪽으로 나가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리를 살짝 올리세요. 오른쪽 다리를 살짝 올려서 딱 막아요. 막아줘요. 내가 밖으로 나가는 걸 막아줘요. 반대로 오른쪽으로 돌리신다 하시면은 왼쪽 발을 살짝 돌, 올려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튕겨나가는 걸 막아주세요. 고삐는 돌리는 상태에서 막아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튕겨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낙마가 많이 하는 경우가 좌우로 트는 경우. 내가 체중이 이쪽으로 쏠려 있어요. 쏠려 있을 때 말이 그 전에 영상에서 보셨죠? 말이 보험 닫기로 두 발로 해서 이쪽으로 내가 체중이 실렸는데 이쪽으로 쳐버려요. 말이 이쪽으로 틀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이쪽으로 체중이 쏠렸는데 이 말, 체중 쏠린 다리가 올라가 버려요. 옆으로 쳐버리면서 사람의 몸이 이렇게 중심이 꺾여요. 그러면서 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말이 막 튄다, 좌우로 튄다. 그러면은 약간 정경자세 취하고 뒤꿈치를 확실히 내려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어디로 칠지 모르니까 이게 항상 양쪽 발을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쪽으로 튀면 이쪽, 이쪽으로 튀, 이쪽으로 튈 것 같으면 이쪽 막아주고, 이쪽으로 튈 것 같으면 이쪽 막아주고. 이게 말은 쉬운데 몸에 익혀있지 않으면 절대 못해요. 달리다가 틀 때는 이쪽으로 막아주고 이렇게 튼다. 중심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틀 때 중심은 오른쪽 발에 있고 이쪽은 막아주는 역할이에요. 밖으로 쏠리잖아요, 몸의 중심이. 아시겠죠? 오늘 가서 한번 승마 하실 때 한번 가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막 뛰다가 오른쪽으로 틀 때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이거는 정식 승마가 아니에요. 저희가 레저 승마예요. 레저 승마. 외승을 나갈 때 낙마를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디 승마장 가서 어 이거 이거 뭐 어? 낙마학개론이라는데요. 뭐 승마장에서는 이게 그게 뭐예요? 처음 듣는 거예요.
그냥 저희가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공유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두 가지 배웠습니다. 낙마할 때 항상 고삐를 잡고 머리가 위로 가게 떨어지셔야 돼요. 머리부터 떨어지시면 이제 크게 다치시는 거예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고삐를 항상 잡고 떨어지시고, 두 번째, 고보를 달리시다가 코너를 도실 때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왼, 오른쪽으로 튼다 하면은 왼쪽 발을 살짝 들어주시고, 왼쪽으로 튼다 하면 오른쪽 발을 살짝 들어주세요. 이거 하나, 동작 하나에 굉장한 안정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낙마학 개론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다음에 또 공유된 자료 있으면은 다시 방송으로 만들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horsetime 유튜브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켜시고 검색창에 horsetime H O R S E T I M E 티비를 치시면 다음과 같이 검색이 됩니다. horsttime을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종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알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참 쉽죠?